안녕하세요. 네, 오늘 텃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 텃밭 얘기는 지금 저번에 감자 심어놨는데 지금 싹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심은 지 한, 여기가 지금 중북부인데 지금 심은 지 한 20일 됐는데 지금 주말 맞이해서 와보니까 싹이 다 나 있군요. 감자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얘네들이 비닐을 요걸 조정을 좀 잘 해줘야지, 심을 때는 비닐을 갖다가 해서 그냥 심었기 때문에 비닐 옆으로 이렇게 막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잘 보셔서 이 싹이 잘 날 수 있게 이렇게 좀 비닐을 잘 걷어 주셔야 되고, 그리고 이 싹이 나면 지금 약간 흙이 좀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는 좀 북주기를 해서 이렇게 좀 감자를 좀 돋궈주고요. 그리고 감자 이게 텃밭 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싹이 많이 나면 좋은지 아는데, 그 한 구멍에 지금 이거 보시면은 감자가 이렇게 싹이 두 개가 납니다. 이게 두 개가 나는데 이런 거는 지금 한 두세 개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건 나중에 이렇게 하나를 좀 따주고 빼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안 빼주게 되면 감자가 알이 지금 뭐 좀 작게 좀 되고 좀 솎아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가수나무도 지금 적과를 해주는 것 같이 이것도 싹이 이렇게 보면 여러 개가 이렇게 납니다. 이렇게 눈에서 이렇게 감자 그 싹을 심은 그 눈에서, 그 씨감자에서 눈에서 지금 여러 눈에서 지금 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지금 감자가 알이 굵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금 한 두 개 정도 남겨두고, 요거 이런 거는 좀 뽑아서 버려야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만 좀 해주면, 지금 요것도 지금 보면은 옆에 좀 나고 있는데, 봐서 좀 시원찮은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솎아줘야 됩니다. 솎아주지 않으면은 감자가 그 알이 잘 크지 않고 그렇게 되겠죠. 이것도 보면은 지금 하나 네 개가 나오면 네 개가 나는데 이것도 좀 솎아줘서 이렇게 해야지 좀 알이 좀 굵고 좀 그렇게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자는 또 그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또 추비도 좀 해줘야 되고 또 주기적으로 또 물도 좀 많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잘 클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, 감자는 특별하게 뭐 관리를 그 정도만 해줘도 지금 뭐 이렇게 나면은 이것도 보시면은 싹이 뭐 여러 개 났군요. 그 심을 때도 감자를 지금 일부러 요번에는 제가 감자를 싹을 잘라서 그 뭐 거꾸로도 넣어보고 뭐 지금 뭐 그냥 씨 눈이 위로 가게 이렇게 좀 심질 않고 그냥 뭐 막 심었어요. 그래서 막 심었는데 그 심어도 지금 싹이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그 심으실 때 너무 그 텃밭 하시는 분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 감자 이렇게 좀 잘라서 그냥 심고 그러면 이렇게 또 납니다. 다 나고 하니까 그 사이사이 뭐 이런 풀 같은 게 이렇게 또 많이 나니까 풀도 솎아주고 좀 시원찮은 이런 것도 좀 빼주는 게 낫겠죠. 이런 게 여러 개 난 거 빼주고 그렇게 좀 하시면 좀 뭐 텃밭 하시는 분은 무난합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거 한 세네 개가 났는데 이거 좀 이렇게 나면은 서로 뭐 양분을 또 뺏고 하기 때문에 감자가 씨알이 굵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제일 약한 싹 한 두 개 정도를 빼고 좀 그렇게 좀 솎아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뭐 빨리 난 것도 있고 지금 좀 늦게 난 건 좀 씨가 좀 작은데요. 이게 좀 날씨가 지금 남부지방에 비해서는 약간 좀 쌀쌀하기 때문에 감자가 좀 약간 좀 지금 여기 날씨, 여기는 지금 4월 말인데요. 지금 이렇게 좀 나기 시작했습니다. 심은 지는 지금 한 20일 정도 된 거고요. 그래서 지금 뭐 키우는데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올해도 이렇게 좀 텃밭 해서 지금 감자 심어 놨는데요. 지금 뭐 그 봄에 제일 먼저 심는 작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가꾸시면 뭐 텃밭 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 지금 뭐 자급자족 하시는 데는 큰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십시오. 이거 감자가 좀 튀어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감자 우리가 좀 자른 그 싹 감자 그 씨감자에서 지금 처음에는 영양분을 공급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쪽 감자에서 여러 눈이 해서 지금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나면은 저 감자가 좀 튼실하지가 않겠죠. 그래서 그것만 좀 주의해서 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저 감자밭에 나와봤고요. 지금 그 텃밭 오늘 주말 맞이해서 한번 나와서 감자 상태 보고 좀 물도 좀 주고 좀 상태 봤습니다. 예.